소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비엘소장입니다.
네, 오늘은 어딘가요?
오늘은 마린시티에 있는 마린자이 한번 보러 나왔습니다. 로비가 블랙톤으로 해가지고 굉장히 나름 크진 않지만 고급지게 잘 되어 있네요.
네. 오, 조명 예쁜데요.
네, 조명이 너무 럭셔리하네요.
네, 무인 택배함도 있고.
보시면은 1, 2, 3 라인하고 지금 4, 5, 6 라인하고 나눠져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아, 엘리베이터가 아예 분리돼 있네요, 입구도.
네, 우리가 오늘 보실 집은 이 라인에 있습니다. 한번 올라가 보실게요.
네.
지금 우리가 서 있는 곳이 전실이고요. 양옆으로 신발장이 위치해 있습니다.
네.
보시면은 양쪽으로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넉넉하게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긴 팬트리.
여기는 팬트리입니다. 짜잔.
와, 팬트리 넓다.
현관 앞에 팬트리 넓게 있으면 너무 편하잖아요.
네.
그리고 들어와 보시면 중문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네. 빈집인데 향기가 엄청 좋네요.
네, 입주 청소 다 되었고 이제 향기까지 폴폴 나는 그런 <laughs> 새집 느낌이 나는 집입니다. 들어오셨을 때 앞에 팬트리가 있었는데 여기도 조그마한 수납 공간이 이렇게 위치해 있습니다.
수납 공간 잘 돼 있네.
네, 우리 마린자이 하면은 다들 광안대교 view를 너무너무 생각하시잖아요. 한번 보실게요.
네. <gasps> 와, 역시.
짠!
와, 마린자이는 view는 진짜 역시 마린자이 view네요.
그죠? 지금 34평 우리 보고 있는 호실 같은 경우는 남서 방향에 위치해 있고, 지금 보이는 곳이 이제 요트 경기장 재개발을 위해서 지금 요트가 거의 다 드러나지고 없습니다.
아, 여기 이제 근린이랑 공원화되고 한다는 거잖아요. 이 정비도 다.
맞아요. 예.
아, 진짜 view는 좋네요.
그럼 너무 편리할 것 같아요. 사실 마린자이 같은 경우는 약간 커뮤니티 시설이라든지 인프라가 조금 약한 부분이 있는데, 상가 같은 경우가 그런 게 이제 요트 경기장이 재개발되면서 보완이 될 것 같다.
네.
그리고 플러스 덤으로 항상 마린자이 하면 상징이죠. 광안대교 view가 주탑이 두 개가 쫙 나옵니다.
네. 드론쇼고 뭐 불꽃축제고 다 볼 수 있네요. 맞죠?
네, 너무 멋있습니다. 주방 같은 경우는 오픈 주방인데요.
네.
34평 치고는 굉장히 와이드하게 빠졌습니다.
맞네요.
맞죠?
식탁 한 6인용까지는 들어가겠네요.
충분히 가능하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11자 주방에 지금 뭐 빌트인 되어 있는 것들은 오븐하고 빌트인 되어 있는데 여기 간편하게 하이라이트도 설치가 되어 있네요.
네. 와, 여기서 라면 하나를 먹어도 저 view를 보면서 그냥 서서 바로 흡입 가능하겠는데요.
그러니까. 그리고 저 다리 지금 광안대교 지나가잖아요.
네.
저기 봄철 되면 벚꽃 라인 되잖아요.
아, 너무 예쁘겠다.
네, 너무 이쁩니다.
여긴 뭔가요? 세탁실인가요?
아, 여기는 세탁실 공간 아니고 대피 공간인데요. 안에 실외기실하고 같이 이제 붙어 있는데 이 공간을 좀 다용도실로 활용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아, 아니 여기 장만 딱 넣어 놓으면은 뭐 생필품이라던가 이런 거 재놓기 팬트리처럼 사용하면 되겠네요.
맞아요. 네, 그런 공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세탁실은 어디 있는 거예요? 여기 작은 창도 있네요.
네, 창이 두 개나 있어서 환기 측면이 굉장히 뛰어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아까 대부분 우리가 주방에 세탁실이 위치해 있잖아요.
오. 네.
다용도실이나. 근데 여기는 안방에 베란다에 위치해 있습니다.
아, 그래서 요런 뭐 세제 올리는 장도 이렇게 올라가 있고, 여기에 세탁기 놓고 하면 되네.
맞아요. 여기 분리가 가능하고 세탁하러 이렇게 딱 들어와가지고 광안대교 view 한번 보고 빨래 널고 <laughs> 빨래 들고 괜찮죠? 여기 view도 나옵니다. 여기는 제니스랑 아이파크 사이로 사이 바다 view 있죠.
아, 사이뷰.
네.
오, 나무도 보이고 좋은데요.
여기도 나름 괜찮아요. 우리 아이파크에서 저 정도 view 보이면 바다 view, ocean view라고 얘기하거든요.
맞죠?
그리고 여기는 파우더 룸.
네.
안에 이제 열어보시면은 드레스룸이 있습니다. 드레스룸 공간도 괜찮아요. 공간의 크기가 좀 있습니다.
깊이 있네요, 깊게.
네, 깊게 있어요. 그리고 여기는 부부욕실입니다. 근데 확실히 한 7년차 정도밖에 되지 않았다 보니까 전반적으로 컨디션이 굉장히 깨끗합니다. 맞죠?
네. 그리고 되게 오랜만에 이렇게 반듯한 <laughs> 구조를 보니까 뭔가 낯설기도 하면서 눈이 편하기도 하네요.
마린시티에서는 이렇게 반듯한 네모가 잘 없죠. 판상형 구조로.
네.
여기는 작은 방, 붙박이장 되어 있고요.
네.
크기는 꽤 커요. 34평 충분히 뭐 킹 침대랑 책상이랑 들어가고 남을 공간. 모든 방과 거실에서 광안대교 view를 즐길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에어컨도 깨끗하고 좋네요.
그리고 여기도 양옆으로 들어오는 공간에 수납 공간이 되어 있어요.
아, 수납 공간 잘 돼 있다.
맞죠?
오, 요런 데 진짜 활용하기 좋잖아요.
그러니까 창고가 굳이 없더라도 이런 것만 있어도 충분하거든요, 사실은. 그리고 여기 바로 옆에 또 작은 방이 있습니다. 근데 작은 방 크기들이 굉장히 다 큽니다.
아, 여기 붙박이장은 근데 없네요.
네, 거기는 붙박이장이 없어요.
여기도 뷰.
그리고 여기는 공용 욕실. 복도 맨 끝에 위치해 있습니다.
아, 근데 관리를 되게 잘하셨다. 주인분이 사셨는지 되게 깨끗하네요.
맞죠?
네, 소장님, 그러면 이 매물에 대한 내용은 어떻게 될까요?
이 매물 같은 경우는요, 전월세로 나와 있는 매물이고요. 금액이나 내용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 저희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요, 저희가 상담 예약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네, 그럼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릴까요?
네, 감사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